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죠. 한 달 만에 또 뵙게 됐어요. 이번에는 코로나가 너무 많이 생겨서 걱정돼요. 어머니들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그냥 내 몸 내가 생각해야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열심히 우리 운동해서 건강 찾아요. 그럼 오늘서부터 한량무 준비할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으셨을까 걱정도 되지만 다 잊어버리시고 다시 처음부터 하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아주 열심히 한번 하는 거를 하세요. 네. 자, 한량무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부채 오른발 옆으로. 자, 부채는 항상 앞으로 나란히 해서 팔꿈치만 오므리라고 그랬죠. 이거 아니고 이렇게 여기서 여기가 일자로 되게. 자, 시선은 45도 가격 오른쪽으로 고개를 약간 턱을 내리세요. 자, 준비. 덩, 떠덕, 쿵딱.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까지 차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쪽에 찍어야죠. 왼쪽으로 돌 거니까 하나, 허리로 많이 올리지 하나 미워요. 그죠? 쭉 올리고 굴절, 손 쭉 펴서 왼쪽으로 많이 가서 손목만 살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부채가 옆에서 펴야지 앞에서 펴면 안 된다고 그랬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찍고 앞사선. 눈높이가 여기라고 그랬어요. 셋, 넷, 오른발 찍고 둘, 그대로 돌아서 셋, 넷. 자, 오른발을 뒤로 갈 때 하나, 뒤꿈치가 하나, 둘, 셋, 넷. 이걸 했죠. 그냥 하나, 둘이 아니고 뒤꿈치를 하나, 둘, 셋, 넷. 이거죠. 자, 부채는 하나, 둘, 셋, 넷. 자, 투수댓, 투수댓, 오른발, 둘, 셋, 앞사선, 왼발 들고. 자, 이번에는 눈높이가 여기라고 그랬어요. 부채 살 들고. 하나, 둘, 셋, 넷, 왼발 찍고, 굴절, 셋, 넷. 자, 앞에 보고 굴절, 좌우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굴절, 왼발 굴절, 하나, 둘, 셋, 크게 쭉 올려서 던져서 하나, 사선이죠. 둘, 셋, 넷. 사실 앉아야 되는데 제가 앉지 마세요 그런 그 동작이에요. 하나, 둘, 셋. 자, 부채를 뉘세요. 하나, 둘, 셋, 넷까지 이 동작이 나와야죠. 자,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투, 넷. 하나, 엎어서 오른발 들고 굴절. 하나, 둘, up, 쿵. 자, 갈 때는 손이 궁채가 돼서 잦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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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잦음. 투, 넷, 투, 넷. 오른발, 왼발, 투, 넷. 찍고 굴절, 셋, 넷. 자, 시선은 오른쪽, 부채는 왼쪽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찍고 가고 찍고 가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하는 거죠. 부채는 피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까지 일어나서 뒤로 돌아 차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투, 넷, 투, 넷. 하나, 둘, 셋, 넷. 뒷사선 하나, 둘, 쭉 올리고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왼손 쭉 올리고 하나, 둘, 셋. 사선이에요. 크게 어느 걸어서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 쉬고 피고 마무리 피고 돌고 하나, 둘, 셋, 넷. 찍고 둘, 셋, 넷. 밀고 당기고 잦음 잦음 짊어지고 덩덩 쿵따 찍고 찍고 피고 마무리 덩 둘, 셋, 넷. 찍고 찍고 허리로 하나, 둘, 굴절. 왼발 굴절. 하나, 둘, 잦음 잦음 셋, 넷. 손 바꾸고 굴절. 앞에 보고 굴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생각나시죠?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쫑쫑 쿵따 뒤로 two step, two step. 어깨 흘려놓고요. 오른발, 왼발. 자, 돌아서 오른발. 자, 왼발이 앞으로 가서 앞사선 바로. 자, 오른발, 왼발 굴절. 자, 손을 그대로 돌면서 쭉 내리라고 그랬어요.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저, 둘, 셋, 넷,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차렷, 쑥 올리고 굴절, 또, 둘, 셋, 넷, 왼손을 올려놓고 숨을 하나 들여 마시고 셋, 넷, 네. 자, 하면 돼요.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할게 따라서 해보세요. 네.
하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셋, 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넷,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어떠셨습니까? 잘하셨어요? 자꾸만 보시고 유튜브 보시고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로다가 얼굴 뵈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리고 내년에 3월 달에 코로나가 다 빨리 없어져 이제 3월 달에나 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리고 또 어머니들 유튜브 많이 보시는 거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더 많이 보셔가지고 만났을 때 한량무 한번 해볼까요? 하면 몰라요 하지 마시고 꼭 같이 따라서 할 수 있게끔 꼭 연습 많이 하세요. 자, 그리고 내년에 꼭 만날 수 있게 잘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코로나 물러나라 하고 소리 한번 질러봅시다. 자, 코로나 물러나라. 자, 내년에 뵙겠습니다.